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드디어 시간이 조금 남아서 이거 하울 찍어보려고요. 제가 어떤 레깅스를 입고 어떤 운동복을 입는지 하울 꼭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오늘 드디어 시간이 남아서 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보여드릴 옷은 그란데라인 라인인데요. 어, 그란데라인이 제가 갖고 있는 이제 이런 요가복? 제가 가지고 있는 운동복 중에서 이제 가장 편한 라인이 아닐까 싶어요. 보시면은 요런 라인인데 굉장히 하이 웨이스트예요. 두 번째 보여드릴 운동복은 똑같이 그란데 라인이고요. 운동복은 세트로 많이 입잖아요. 그래서 컬러를 똑같은 컬러로 입어봤는데 제가 요거는 똑같은 걸로 네이비도 같이 갖고 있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컬러는 네이비랑 얘랑 소장하고 있고, 제가 봤을 때 요거는 진짜 컬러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약간 톤 다운된 블루 컬러인데 이런 느낌? 재질 같은 경우는 아까 걔는 약간 되게 맨들맨들한 그런 어, 레깅스 <laughs> 소재였다면 얘는 약간 코튼 느낌이 나요. 둘 다 편하고 잡아주는 거는 얘가 조금 더 많이 잡아주긴 하는데 편하기는 걔가 조금 더 편해요.
처음에 딱 입었을 때는 아, 너무 넉넉한가 싶었어요. 그럼 넉넉하면 조금 조여주질 않으니까. 근데 진짜 맞춤을 한 것처럼 여기는 이렇게 절개가 들어가서 라인이 허리를 딱 잡아줘요. 상체나 뭐 겨드랑이 그리고 엉덩이 쪽은 불편하지 않게 이런 느낌? 팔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편이에요. 이런 디테일이 있고 이렇게. 재질은 어, 아까 그 처음에 입었던 레깅스랑 비슷한 재질인데 되게 편한 느낌이고, 그리고 이제 제가 조금 이따 런블랙 제품도 입어보긴 할 거지만 요거는 팔이 되게 길어요. 제가 런블랙 제품은 이제 이렇게 손을 이제 엄지 그립에 꼈을 때 되게 조금 불편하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팔이 짧아서. 근데 얘는 그런 거 하나도 없이, 그리고 여기 마감 처리가 조금 더 깔끔해요. 마감 처리 되게 깔끔하고 소매 부분이 되게 부드러워서 엄지를 꼈을 때 여기에 자극이 따로 없어요. 그리고 안은 기모. 두 번째 제품은 후디 제품인데 요거는 제가 진짜 많이 입었어요. 그래서 여기 뭐가 묻어있는데 <laughs> 요렇게 요것도 thumbs 그립이 있고 요거는 진짜 따뜻하더라고요. 우선 입었을 때 너무 따뜻해서 제가 런데이 하는 날에는 무조건 이걸 입고 나가거든요. 이제 지퍼는 올렸을 때 여기까지 올라오는 뒤에 모자도 귀엽게 있고 요것도 스몰 제품인데 저한테는 조금 여유가 있는 편이고, 오히려 이렇게 기모 후디 같은 경우는 너무 딱 맞게 되면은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사이즈는 역시나 허리 라인은 날씬하게 절개가 들어가 있고 마감 처리가 잘 돼 있어서 따로 아프거나 하지는 않아요. 열었을 때는 요런 느낌이고 우선 이거의 최대 장점은 정말 너무 따뜻해요. 소재가 굉장히 두툼하고 소재가 굉장히 두툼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따뜻한 제품입니다. 지퍼는 two-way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어, 이, 움직일 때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여기가 이렇게 쫙 조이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런데이 하거나 뭐 격한 운동을 할 때, 밖에 야외에서 격한 운동을 할 때 굉장히 나쁘지 않습니다. <laughs> 지퍼도 잘 올라가는 편이에요. 두 번째 보여드릴 제품은 런블랙 제품이고 어, 런블랙은 제가 상의밖에 없어요. 그리고 종류를 딱 두 가지밖에 없어서 빨리 설명을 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요거는 많이들 물어보셨던 확실히 되게 디자인은 예쁘게 잘 만들었는데 어, 지금 몇 번 이렇게 많이 입지 않았는데 여기가 약간 들뜸이 있고 뭔가 꽉 조여주는 느낌은 조금 덜이, 덜해요. 근데 오히려 편하기는 되게 편한 제품이고 우선 가격 면에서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요 컬러랑 두 가지입니다. 뒤쪽은 요렇게 되어 있어요. 첫 번째 보여드릴 런블랙 제품은 진짜로 많이들 여쭤보셨던 제품인데 집업, 크롭 집업 제품이고 요렇게 반 하이 넥으로 되어 있는 크롭 집업입니다. 요것도 엄지 그립이 있는 제품이고 요거는 완전히 스판이 되게 많은 레깅스 같은 재질로 되어 있어서 몸에 탁 맞아요. 옆으로 봤을 때. 근데 요것도 계속 입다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들뜨더라고요. 저는 얘는 조금 많이 착용을 하긴 했지만 약간 들뜸이 이렇게 생긴, 생겨난 약간 늘어, 여기 밑에 밑단이 조금 늘어났어요. 우선 저렴하다는 메리트가 또 있고 런블랙이 디자인이 진짜 예뻐요. 색감도 너무 예쁘고 근데 하나 단점이 있다면 여기 엄지 쪽이 보시면 박음질도 점점 풀리고 있는데 너무 아파요. 그래가지고 운동할 때는 요렇게 운동을 절대 할 수가 없어요. 너무 아파가지고. 왜냐면 손을 도는 동작이라든지 아니면 좀 이렇게 팔을 계속 움직여야 되는데 그럴 때마다 여기가 너무 땡겨가지고 좀 많이 아프더라고요. 제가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팔이 되게 긴 편이에요. 팔이 조금 긴 편이다 보니까 여기가 조금 많이 아픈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본인의 팔이 조금 기신 분들은 여기가 아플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요 집업 같은 경우는 저렇게, 저는 요렇게 세 컬러 입은 것까지 총 네 컬러 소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젝시믹시로 넘어가야 되는데 젝시믹시가 여러분 이만큼이 다 젝시믹시예요. 지금 이거 입고 있는 것도 젝시믹시고, 아, 젝시, 젝시믹스고, 이렇게. 이게 다 젝시믹스라서 젝시믹스는 제가 따로 젝시믹스 편을 만들어가지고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오늘은 그란데라인이랑 그 다음에 런블랙 요렇게 보여드렸고, 제 오늘의 픽은 음, 맨 처음에 입었던 위아래 세트 하늘색, 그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저의 오늘의 픽입니다. 저는 그러면은 이 제품을 입고 런데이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는 베이직 집업까지 입고 나가볼게요. 여러분, 그러면 이번 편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모두 추워지는 날씨 조금만 더 고생하고 조금만 더 참아서 참아서? 여러분 조금만 기다리세요. 곧 봄이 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